제목이 버려진 첫사랑입니다. 아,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과 우리가 지금 흔히 말하는 사랑에는 너무나도 메꿀 수 없는 큰 차이가 있어요. 사랑이 뭘까요? 진부한 질문이지만 정확히 꼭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. 웬 사랑 타령이야 하지 마시고, 우리가 말하는 사랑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의 차이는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분명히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. 버려도 되는 사랑과 버려서는 안 되는 사랑이 있나요? 지금의 배우자가 첫사랑이면 버려서는 안 되는 첫사랑이고, 지금의 배우자가 첫사랑이 아니라면 버려야 할, 잊어야 할 첫사랑인가요? 그렇다면 이 얼마나 사랑의 본질과는 거리가 먼 사랑입니까? 이 세상이 말하는 사랑은 이처럼 잊어야 할 사랑이 있는가 하면 잊어서는 안 되는 사랑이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 이 장에 에베소 교회에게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도다 하시며 책망의 말씀을 하신 것은 시간과 순서상으로 처음이 아니라 최상급의 사랑을 버렸다는 책망입니다. 잘 아시는 사랑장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고 하십니다. 그러나 다른 것은 몰라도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하신 내용은 사랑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들 아닙니까? 세상은 절대로 동의하지 않겠지만 그러나 성도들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상급의 첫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가 빠진 구제와 희생의 행사들이 이 세상에는 허다합니다. 에베소 교회에도 좋은 일을 많이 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빠졌습니다. 그리스도의 이름을 내세우면서 자기 유익만 구하며 생각하는 교회가 돼서는 절대 안 됩니다. 잊어서도 버려서도 절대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첫사랑, 최상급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입니다.